안녕하세요. 내일 친구들이랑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해서 Girls Night 파티 하려고 하는데 그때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선물을 하나씩 해가지고 랜덤으로 교환하려고 하고 있어서 그런 거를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오늘 안에 <laughs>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해보려고 다이소에서 1,000원짜리 실 사왔습니다. 중간 점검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귀엽죠? 일단 이렇게 1차로 완성했고요. 요걸 이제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다. 여기 트리를 이렇게 하고 여기를 끼울 수 있도록 이렇게 딱 고정만 하면 끝! 이런 식으로. 어? 그럼 마실 때 너무 불편한데? <laughs> 그러네. 마실 때 좀 이렇게 내려서 마셔야 되나? 이렇게. 수 있겠다. 뭔가 좀 여기가 안 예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. 이제 위에 별만 달면 끝입니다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짠. 오늘 친구들이랑 크리스마스 파티 하러 가기로 한 날인데 일단 옷을 요걸로 입으려고 하거든요. 이 어글리 니트 이거랑 요 퍼플 치마를 같이 매치해서 파티 때 입도록 하겠습니다. 짠! OOTD 이렇게 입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언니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?
짠.
너무 언니 귀엽게 입었다.
손님이 입장했습니다.
있잖아. 어, 뭐야? 맛있는 거 사왔어?
내가 수지가 요아정 먹고 싶다 그래서 셀프로
우와.
우와!
너 완전
만들었어.
대박!
sweet하네?
아, 맞다, 문 열어놓지.
더 올려야 돼. 초코링도 갖고 왔다. 비었다 초코링.
우와!
우와.
너무 좋아.
감도 싸왔다?
나 귤, 야, 근데 그건 왜 이렇게 많아? 나도 귤, 야, 이거 넣자.
여기다 넣어놓자.
어때? 수지야, 얘 룩 어때?
아니.
<laughs> 잠시만, 이거 다리미로 좀 펴야 될 것 같은데?
여기에도 있어.
<laughs> 일단.
아니 바지가 있어서 그래요.
저 고데기 있거든?
잠옷이라서 그래.
아니 꺾여졌어 입고 오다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가성비 룩으로.
내 옷도 칭찬해줘.
예뻐, 너무 예뻐.
수지,
트리네, 고양이 트리.
맞아.
멋진데?
이런 식으로도 되고, 아니면은 빨간색을 원하면 이런 식으로도 되고.
그냥 모자도 있어 얘들아.
근데 모자는 조금 작아서 안 들어가긴 하는데.
억지로 씌우면 돼. 써볼래?
어때? 아니, 나 안 쓸래.
모자 한 번만 써줘. <laughs>
너 써봐.
너가 써. 너가 딱 그 세트잖아.
나한테 난리야, 자꾸. 할 수 있어.
어때?
근데 잘 이렇게 입는 거야.
괜찮은데?
우리도 나름 맞춰 입고 오긴 했거든.
아, 웃겨.
있잖아, 매력적이잖아.
탱이 닮아서 뽑았지. 귀엽지?
아, 귀여워.
귀여운데? 왜 이렇게 다 꼬질해, 근데?
귀엽지?
아, 여기 있었어.
그래, 그런 맛이야. <laughs>
여기 있어서.
쓴 건 아니야.
다 귀여워.
진짜 귀엽죠? 하나씩 줄려 갖고 왔지.
귀여운데?
좀 경락을 하면 돼.
귀가 안 보이는 게 진짜 웃겨.
그니까.
귀가 안 보이는데요?
아, 너무 귀여워.
귀엽지?
그게 매력이야.
그래, 이것도 두 개야.
진짜 너무
좋다.
나머지보다 훨씬
귀여운데?
어!
좋아. 힘들게 뽑았어.
좋다. <laughs> 나 오늘 운전한 듯.
잠시만, 얘 왜 접혀있어?
뭐야?
어머.
도야? <laughs> 아니야, 두 개 끝이야.
두 개까지.
안 돼?
우리 빨리 하려고 두 개만 하기로 했어.
안 돼?
아니, 계속 먹겠네. 야, 얘 허리 부러져, 그럼.
나오겠다, 야.
아, 배고파.
크리스마스 만찬 같아, 근데.
그래?
<laughs> 아니, 구도가 그렇다는 거지. 우와, 맛있겠다.
까먹게.
내가 들어줄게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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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야, 야, 빠뜨리지 마. <laughs> 무서워요.
아, 됐다.
우리도 좀 기리는데.
이렇게 초장이랑 먹구나.
네. 유진이 먹을 줄 아네.
아, 진짜?
난 초장이랑 먹어.
둘 다 좋네.
비밀, 비밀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와! 어떻게 저래?
그녀가 다이소 잘 가.
얘들아, 여자는 주먹이지. 안 내면 진다.
아, 잠시만, 이거.
가위바위보.
야, 너 뭐야?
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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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?
뭐야, 너네 셋이잖아. <laughs> 잘 가.
아.
안녕히 계세요.
잘하더라.
맞아, 그런 거 좋아해.
근데 언니도 너무 잘 맞아줘.
아, 나 지금 요 중독됐어.
까르르 거리던데? 그래, 잘 맞아 보이더만 뭐.
아니, 내가 물든 거야. 나 연애 초반에 진지하게 그런 개그 좀 하지 말라.
이게 설치는 아닌 것 같아.
아.
그냥 까먹었네.
뭐야?
아이.
언니가 부는 거예요?
야, 그러니까 웃기니까.
짱이다.
근데 안 되는데?
아, 엄청 많이 불어야 돼요.
내가 입 댔는데 이거 안 돼서 어떡해?
더 덜 넣은 거 아니에요?
응, 엄청 힘들었어.
컨텐츠 뽑으려다가 해 뽑히게 생겼네.
웃기다.
이게 왜 안, 아이고. 아이고.
버스 연주자.
야, 어떡하냐, 큰일 났다.
어? 돼.
된다. 된다.
잘한다.
헐.
오, 예린이 잘하네.
언니 날로 먹으려고?
14개거든, 예린아?
14개?
얘 다이소까지 갔다
어.
14개야?
오고 이거까지 보는 거야?
개수가 14개야. 메리 크리스마스니까.
겨워 또.
아니면 이거 소파를 가르마를
여기서는 긁고 있는 분 한 명과
가네스공업.
여기다가 좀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?
가랜드 담당 두 분과
아, 근데 샤프
풍선 담당 한 분과
얘는 뭐예요?
난 뭐해?
아무것도 안 하는 한 분과 찍고만 있는 한 분.
컨텐츠.
오, 완성.
완전 잘했어요, 저봐.
멋있다.
어, 귀엽다.
우와, 귀엽다.
그치?
이렇게.
랜덤 선물. 두근두근.
너 거 아니야.
나 4번. 나 내 거야.
아, 너 누르고.
아, 넌 3번.
어.
내 거 아닌데.
다시 한 번 더 돌려봐.
어.
좋아.
덜덜.
덜덜스. 나 계속 2번 걸려.
6번.
어, 나 3번. 나 이번에도 3번.
왜? 형이 거다, 근데.
자, 갑니다.
그래, 1번부터 가. 궁금하다, 궁금하다.
뭘까요? 아,
뭐야?
맞아요.
자책하네요.
우와, 이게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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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난로예요.
손난로에.
전자레인지 손난로.
우와, 귀여운데?
어.
저렇게 좋은 거 사줘도 돼?
그니까.
야, 너
아,
야, 너무
수고 안 했어?
내가 1번 뽑을 걸.
야, 저거
좋잖아.
그리고 이거 10,000원
5,000원 넘었어, 안 넘었어?
5,000원?
아니야?
5천 원? 만 원?
10,000원 아니야?
5,000원이야.
5,000원이야?
<laughs>
아, 어쩐지.
난 10,000원대인 줄 알았는데?
나 10,000원인 줄 알았는데?
5,000원이죠?
두 개?
뭐야?
아, 나 수지 걸로 할래.
나도 수지 거 할래.
네.
아니, 내 거도 좋다니까?
나도. 그럼 나는 유진이 거.
나 유진이 거 할래.
아니, 다 열고 바꾸는 거 맞아?
얘네 거 별론가 봐.
아, 그치.
<laughs> 아니, 우리가 돈을 많이 써서 그래.
저거 뭐야?
어? 우리.
2번 갑시다.
2번 저예요.
아, 저거 누가 봐도 좋아 보이잖아.
<laughs>
아,
2번이 유진이 거라고?
이건 내 거야.
2번 다현 언니 거야.
아, 저거 누가 봐도 대단해 보이잖아.
근데 이거 봐도 뭔지 모를 것 같아.
뜨개질한 거 아니에요?
까봐.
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야, 아니야?
따단 딴
정신이 진짜.
내 핸드폰을 보고
따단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있었어.
우와.
우와!
우와!
포스터?
이거 귀걸이잖아.
아니야. 기돌이 아니야.
아니야?
파우치,
뭐야?
뭐야?
파우치.
아니야, 다 틀렸어.
아, 텀블러, 텀블러.
팔찌?
텀블러 홀더.
아니야.
어?
어, 텀블러 홀더로 쓸 수 있는 거야.
아, 너무 귀엽다.
뭐야?
아, 이렇게 텀블러에서도 쓸 수, 그냥 여러 가지 쓸 수 있어.
너무 귀엽다.
그래서 그냥
개 귀엽다.
귀엽다. 잘 떴다.
다용도로 쓸 수 있게.
나 집 갈래. 예쁜 거 못 받아서 집 갈래.
야, 그냥 큰일 났다.
아, 너무 만족해요.
왜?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기대가 조금.
이거 우리 그냥 둘 거야.
뭐야?
우리.
잠시만, 이거 뭐야?
뭐야? 왜?
아니,
준비했는데. 벌칙 아니야?
아,
이거 유아용 아니지, 이거는?
아, 나 방귀 아파.
아니에요, 형이 거.
남의 일 같지 않다.
귀여운데?
아, 이건 귀엽다.
귀여운데?
아, 귀엽네.
귀엽네요. 나 코 간지러워. 이거 알랑거릴 것 같아.
나 안 열면 안 돼? <laughs> 남의 일 같지가 않아.
아니야.
근데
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
바꿔줘라. 주라.
근데 이거
어디까지 올라가?
그래서 더 귀여워요.
점점 자라.
언니가 최고 키예요 이제.
거의 크리스마스
잘죠?
홍시 느낌.
트리야.
오, 씨!
봐봐.
아, 이거 개 맘에 드는데?
아, 개웃겨. 진짜 웃기다, 저거.
진짜 웃기다.
진짜 MZ MZ샷.
귀여워 저거.
진짜 트리 그 자체네.
미쳤는데?
아, 잠깐, 나 이거 초록색이다.
아니야.
나 초록색이다.
나 이거 초록 색깔 머리 나온다 이제.
아니야.
아니야, 귀여운 거라니까?
아, 진짜 웃겨.
아, 초록색 모자 나올 것 같아.
더 귀여워.
아, 안 해.
더 귀여워. 더
뭐야?
뭐야?
귀여운데?
다른 거야?
궁금해.
난
다른 거?
어, 이건 귀여워.
천유진이 갖고 싶어 할 줄 알았는데.
어? 어?
귀 그거다.
귀여운데?
맞아, 귀
내가 저런 거
다행이다, 언니보다 훨씬
움직이는 거.
한다고?
낫다.
아니야?
아, 똑같은 걸로 두 개 할걸.
나 이게 더 나아.
저거 누르.
귀여워.
아이돌이다.
아, 좋겠다.
이거
그래.
아, 귀여운데?
귀여운데?
귀엽네. 포장 진짜 꼼꼼해.
이거 뭘까?
야무지게
포장 진짜
궁금하다. 아,
묶었어.
꼼꼼해.
좋겠다. 뭐야?
난 두 개야.
진짜?
두 개라고 심지어?
왜냐면 내가 그러니까 그 소품 지금 쓸 수 있는 소품이랑 주고 싶은 게 따로따로
아싸.
헐.
있어가지고.
우와. 근데 나도 10,000원이라 생각했는데?
아, 그래? 난 10,000원 되라고 생각했어.
귀엽네.
귀엽네.
귀엽다.
귀엽네.
이거는 쓰는 거고.
귀여워.
대박.
우와.
대박.
헐, 딱 봐도.
컵이야?
대박.
컵이야.
우와.
헐. 그냥 여기 이거 하면
우와.
이건 약간
돼.
마음에 들어. 포장 아니야?
아, 무서워. 뭐야?
아니, 누가 이렇게 뭉쳐서
야.
오빠 좋은 거야.
포장을 해와? 우와.
뭐야?
뭐야?
헐, 귀여워.
우와. 귀엽다.
너무 귀여운데?
진짜 귀엽다.
나 편지만 있는 건 줄 알았어.
진짜 귀엽다.
이게 뭐야?
그린 거야?
너가 그린 거야?
뭔데? 보여줘봐.
아, 귀여워.
귀여워.
아, 나 얘 들고 찍어야지. 저거 왜 모자 안 해?
저요.
나보고 웃는 거지?
대안줄기보다 귀여워가지고.
나보고 웃는 거지? 야!
아, 이게 아직. 아, 진짜 웃기네. 아, 진짜 웃기네.
개웃기다.
너가 여기서 셀카 찍어.
아, 여기 안에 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안 가.
라따뚜이 안에 있는 거 아니야?
너도 일어나.
아, 웃기지 좀 마.
마지막!
끝나지 않았어?
끝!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불어요?
수고하셨습니다.
와, 나 진짜 가스 소리
불자.
이 상태로 불자.
나.
불자.
동영상 좋아.
어?
불자.
어?
하나, 둘, 셋.
와, 잘 자른다. 시원시원하게.
먹자.
박수.
얼리 크리스마스.
아니야.
야, 끝났다!
아, 어이없네.
아, 자, 침대 정합시다.
아, 웃겨.